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문학당나무를 운영하는 문학평론가 오홍진입니다. 오늘은 역사 속 연인들의 사랑 이야기를 통해 이 시대 우리가 지향해야 할 사랑의 마음을 살펴보는 시간으로 가락국 신화에 나오는 김수로왕과 허황후에 얽힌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유사에 실린 가락국기를 보면 김수로왕은 아직 나라 이름도 없고 또한 왕과 신하의 칭호도 없는 장소에 내려와 왕이 됩니다. 왕과 신하의 칭호가 없다는 것은 아직 권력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달리 말하면 김수로왕이 나타남으로써 비로소 왕이나 신하와 같은 계급을 나누는 권력이 발생한 셈이지요. 원시사회는 공동체를 다스리는 지도자는 있어도 공동체를 지배하는 권력은 있을 수 없습니다. 김수로왕은 바로 원시적으로 움직이는 사회에 권력 질서를 부여하는 존재로 나타난 것이지요. 아홉 명의 구관이 계급이 없는 땅 공동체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구지봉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구관과 마을 사람들이 소리가 울리는 곳에 모이자 여기 누가 있느냐라는 소리가 사방에서 울렸습니다. 말하는 소리만 들릴 뿐 말하는 사람은 보이지 않으니 구관과 마을 사람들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가뜩이나 하늘의 신비를 신앙처럼 믿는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들이 여기 있습니다라고 구관들이 대답하자 내가 있는 곳이 어디냐고 묻는 목소리가 다시 울립니다. 구관들이 구지라고 말하자 목소리는 거침없이 다음과 같이 외칩니다. 하늘이 나에게 명령하신 것은 이곳에 와서 나라를 새로 세워 임금이 되라 하셨다. 그래서 내려왔다. 너희들은 이 산 꼭대기를 파고 흙을 집으면서 신이여 신이여 수로를 내놓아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라고 노래하고 춤을 추어라. 그러면 곧 하늘에서 대왕을 맞이하여 너희들은 매우 기뻐서 춤추게 될 것이다. 목소리는 하늘을 이야기합니다. 목소리는 하늘의 명령을 따르는 존재라는 얘기입니다. 목소리가 하늘의 명령을 받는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옛사람들은 하늘을 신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늘이 곧 신과 동일시된 겁니다. 그 하늘이 목소리에게 구지라는 곳에 새로운 나라를 세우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왜 하필 이곳에 나라를 세워야 하는지 그 이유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늘의 명령이기에 목소리는 지상에 내려와 나라를 세우려고 합니다. 하늘의 명령을 누가 어길 수 있을까요? 천명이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겁니다. 중용이란 책을 보면 천명지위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천이 명하는 것, 그것을 일컬어 본성이라고 한다는 뜻입니다. 이를 따르면 천명을 단순히 외부에서 들려오는 권력의 목소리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천명은 인간의 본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심이 없는 인간의 순수한 마음이 곧 천명이라는 얘기지요. 천명을 따른다는 건 그러므로 본성을 따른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왕조국가가 건설되면서 천명은 권력자에게 내리는 하늘의 목소리, 명령이란 의미로 변질되었습니다. 김수로 왕은 지금 천명에 빗대어 스스로 이 땅의 왕이 되려고 합니다. 실제 현실에서는 폭력으로 왕위 찬탈이 이루어졌겠지만 이야기는 언제나 폭력을 뒤로 숨기는 법입니다. 그는 하늘이 내린 노래를 국왕과 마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는 구지산 꼭대기를 파고 흙을 짚으면서 신이여 신이여 수로를 내놓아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라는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라고 이야기합니다. 김수로왕은 하늘이 내린 명령을 백성들이 품은 소망으로 뒤바꿉니다. 하늘이 내린 노래는 백성들의 입을 통해 왕을 원하는 노래로 불립니다. 사방에서 울리는 목소리를 받아들이면 국왕과 백성들은 지금과 다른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로부터 나오는 목소리를 그 누가 거부할 수 있을까요? 신화는 언제나 하늘에 대한 두려움을 숭고미로 바꿉니다. 두려움이 클수록 하늘을 따르는 마음은 깊어집니다. 국가는 바로 사람들의 이러한 두려움을 먹이로 삼아 탄생하는 것입니다. 구지가로 잘 알려진 노래는 백성이 커다란 목소리로 하늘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 위에 하늘이 있고 그 하늘 위에 백성들의 커다란 노랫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하늘의 명령을 받은 존재가 다스립니다. 하늘과 목소리와 백성들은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목소리가 왕이 되려면 무엇보다 백성들이 하늘의 명령을 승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목소리는 백성들에게 하늘을 위협하는 노래를 알려주고 백성들은 구지봉에 모여서 그 노래를 힘차게 부릅니다. 백성들의 소망을 하늘에 알리는 일인데 왜 위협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늘이 백성들을 위해 왕을 내립니다. 백성들의 뜻을 받들어 하늘이 목소리 주인에게 명령을 내린 것이란 말입니다. 하늘의 명령을 받은 김수로 왕이 백성들을 통해 하늘의 명령을 공고히 하는 까닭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늘과 목소리 사이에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늘은 목소리에 명령을 내리고 목소리는 국왕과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백성들은 다시 하늘을 향해 노래를 부르며 간절한 소망을 빕니다. 권력은 결국 백성들로부터 나오는 셈입니다.
국왕과 마을 사람들이 목소리가 내린 명을 따라 힘차게 노래를 부르자 하늘에서 자주색 줄에 묶인 금합 하나가 내려왔습니다. 금합에는 황금색 알 여섯 개가 들어 있습니다. 십이 일이 지나 다시 열어보니 그 안에는 여섯 명의 어린아이가 앉아 있습니다. 십여일이 또 지나자 아이들은 키가 구척까지 자랐고 얼굴과 몸에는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흘렀습니다. 하늘의 명을 받은 목소리의 주인이 드디어 실체를 드러낸 것이지요. 가장 먼저 알을 깨고 나온 이를 세상에 처음 나타났다 하여 수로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는 그달 보름에 왕위에 올라 가야국의 임금이 되었습니다. 알을 깨고 나온 나머지 다섯 사람도 각각 다섯 가야국을 세워 임금이 되었습니다. 육가야국이 건설된 것입니다. 권력을 잡은 사람은 언제나 하늘의 기운을 강조합니다. 알에서 태어나는 난생은 특이한 인물의 탄생을 알려주는 대표적인 모티브입니다. 포유류인 사람이 알에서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김수로왕은 자신이 하늘의 자손이라는 것을 난생을 통해 강조합니다. 하늘이 곧 김수로왕의 아버지이고 어머니입니다. 김수로왕 신화에는 역시 알에서 태어난 탈해라는 인물도 나옵니다. 묘한 건 완화국 함달파왕의 부인이 이 알을 낳았다는 점입니다. 사람이 알을 낳는 기괴한 일이야 신화에서 흔히 일어나는 사건이지만 인간이 낳은 알에서 사람이 태어나는 이야기는 분명 김수로왕 신화와는 다른 맥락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탈해는 여자 땅을 통해 세상에 나왔지만 김수로왕은 여자를 거치지 않고 직접 알에서 나왔습니다. 김수로왕이 탈해보다 더 하늘에 가깝다는 걸 전달하고 있는 셈입니다. 키가 다섯 자에 머리둘레가 한 자나 되는 모습을 한 탈해는 가락국으로 와 김수로왕의 자리를 빼앗으려 합니다. 하늘의 명령을 받은 김수로왕이 왕위를 내놓으라는 탈해의 제안을 선선히 받아들일 리 없습니다. 두 사람은 기술로 승부를 결정하기로 합니다. 탈해가 매로 변하자 김수로왕은 독수리로 변하고 탈해가 참새로 변하자 김수로왕은 새매로 변합니다. 뛰어난 능력을 지닌 탈해를 더 뛰어난 능력을 지닌 김수로왕이 물리칩니다. 하늘과 땅이 뒤섞인 탈해보다는 하늘 기운을 온전히 받은 김수로왕이 더욱 강할 수밖에 없을 테지요. 탈해는 패배를 인정하고 계림의 영토 안으로 넘어갔습니다. 김수로왕 입장에서 보면 탈해는 외부에서 들어온 타자 반역자입니다. 탈해 또한 김수로왕처럼 알에서 태어났지만 탈해는 인간이 낳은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늘과 땅의 기운이 뒤섞여 출생한 것이죠. 하늘의 기운으로만 태어난 김수로왕을 땅의 기운이 섞인 탈해가 어찌 이길 수 있을까요?
온전한 하늘 기운으로 탈해를 물리치기는 했지만 이 기운만으로는 땅 위에서 살기 힘듭니다. 땅 기운을 받아들여야 제대로 된 왕이 될 수 있습니다. 김수로 왕이 땅 기운을 받아들일 방법은 혼인밖에 없습니다. 혼인은 이 지점에서 김수로 왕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로 떠오르는 것입니다. 하늘 기운만으로는 땅을 다스릴 수 없습니다. 하늘이 양이라면 땅은 음입니다. 형체가 없는 양으로 형체가 있는 땅을 다스리는 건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신하는 이에 김수로왕의 혼인 이야기로 곧바로 뻗어나갑니다. 신하들이 궁중에서 왕비를 간택하자고 하자 김수로왕은 하늘의 명령을 내세워 신하들의 주청을 물리칩니다. 신하들은 연줄이 있는 여인을 왕비에 앉혀 더 큰 권력을 얻으려고 했을 것이고, 이를 아는 김수로왕은 궁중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 왕비를 맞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아유타국의 공주인 허왕옥이 김수로왕의 배필이 됩니다. 아유타국은 중인도에 있던 고대 왕국이랍니다. 신부가 서쪽 나라에서 왔다는 말이겠지요. 부왕과 모후의 꿈에 하늘의 상제가 나타나 허왕후를 김수로왕과 혼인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왕위에 오르는 과정에도 하늘이 개입하고 있고 혼인을 하는 과정에도 하늘이 개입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김수로왕에게 하늘은 부모와 같습니다. 하늘의 피를 받은 김수로왕은 땅의 피를 받은 허왕후와 혼인을 함으로써 비로소 땅에 뿌리를 내립니다. 허왕후가 서쪽 나라에서 왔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서쪽은 오행상으로 금에 해당되므로 음이 지배합니다. 양이 우세한 가락국에는 음기운이 필요하다는 걸 김수로왕이 몰랐을 리 없습니다. 신하들의 강성한 양기운을 무마하는데도 허왕후의 음기운이 반드시 필요했을 것입니다. 양과 양이 만나면 전쟁이 일어나지만 양과 음이 만나면 아름다운 사랑이 피어납니다. 탈해와 허왕후는 공통적으로 바깥에서 들어온 타자들이지만 김수로왕은 탈해와는 전쟁을 벌였고 허왕후는 사랑으로 맞아들였습니다. 허왕후를 맞아들임으로써 가락국은 합리적인 제도를 갖춘 고대 국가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허왕후가 온 서쪽은 죽음이 지배하는 땅입니다. 죽음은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타자와 같습니다. 하늘의 기운을 받은 김수로왕이라고 해도 죽음의 땅에서 온 여인을 함부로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서남쪽에서 배를 타고 온 허왕후를 맞이하기 위해 김수로왕은 먼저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허왕후는 신하들을 따라 궁궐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혀 모르는 이들을 어찌 경솔하게 따를 수 있느냐며 왕이 직접 나와 자신을 맞는 게 예의라고 밝힙니다. 이에 김수로왕은 유사를 거느리고 나가 대궐 아래로부터 서남쪽으로 육십 보가량 되는 곳에 장막을 친 궁전을 설치하고 허황후를 기다렸습니다. 허황후는 그제야 별포 나루터에 배를 메고 육지에 올라 자신이 입었던 비단바지를 폐백 삼아 산신에게 바쳤습니다. 남자와 여자, 왕과 황후, 삶과 죽음이 처음으로 만나는 자리입니다. 지극히 예의를 갖추지 않으면 첫 만남은 비극을 낳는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왕 권력의 입장에서 황후를 맞이하려 한 김수로왕은 이렇게 예를 갖추어 타자를 환대하는 임금으로 거듭납니다. 예는 제도를 가리킵니다. 제도가 갖추어져야 사회 질서가 잡힙니다. 질서가 잡히지 않는 사회에는 끊임없이 탈해와 같이 권력을 탐하는 인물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허황후의 내조로 김수로왕은 비로소 나라의 기틀을 세웁니다. 신라의 직제를 받아들여 여러 품계를 두었고 주나라와 한나라의 법도를 받아들여 백성들을 교화했습니다. 김수로왕은 허황후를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하늘의 뜻을 땅 위에 펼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라는 왕이 지닌 힘만으로 운영될 수 없습니다. 왕이 강력한 힘으로 통치하면 백성들은 언제나 그 힘을 벗어나 살 궁리를 합니다. 억압을 좋아하는 백성은 없기 때문입니다. 강한 힘으로 탈해를 물리친 김수로왕은 허황후를 아내로 맞이하면서 힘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방식에서 비로소 벗어납니다. 음의 견제를 받지 않는 양은 화려한 불꽃을 피우고는 이내 허공으로 흩어져 버립니다. 가부장제를 기반으로 펼쳐진 인류의 역사가 전쟁으로 점철된 까닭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서로를 예로 대하는 연인들은 결코 전쟁과 같은 비극적 상황으로 빠져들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엇보다 전쟁과 다릅니다. 전쟁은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욕망에서 뻗어나오지만 사랑은 자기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상대에게 주는 마음에서 뻗어나옵니다. 사랑은 또한 집착과 다릅니다. 집착은 상대를 소유하려는 욕망입니다. 집착을 사랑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연인을 동등한 존재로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집착에 빠진 사람은 머릿속에 그린 이미지를 연인에게 투영합니다. 어떻게든 상대를 그 이미지에 맞추려고 합니다. 자기를 고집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중심에 있지 않으면 그들은 한없이 불안해합니다. 김수로왕 신화는 권력이 느끼는 이런 불안을 탈해라는 외부에서 온 반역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김수로왕은 바깥을 향한 불안감을 씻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는 힘폭력을 선택하지 않고 사랑을 선택합니다. 외부에서 온 허황후를 맞아들임으로써 김수로왕은 자기를 외부로 개방하는 겸손함을 내보였고 그것이 결국은 한 나라를 공고히 하는 뿌리로 작용한 것입니다.